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고대펫을 대비해야 될 것 같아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화펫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제 신화펫이 잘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. 아무래도 이제 뭐 신화펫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이제 뭐 중소과금러로 하시는 분들도 다 이제 뽑을 수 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여기서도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 신화펫 상이라고 할 수 있는 고대펫이 나옵니다. 이거 관련돼서 아예 떡밥이 나왔죠? 펫 영혼석 합성을 보시게 되면 신화 영혼석 합성으로 고대 등급펫 획득 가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한마디로 여기에 이제 신화 포인트가 생길 거고 <laughs> 어, 그 포인트로 이제 마일리지 차면은 뭐 백 퍼센트 나오는 거고, 뭐 그 전까지는 이제 운적으로 나올 것 같은데, 이게 사실 근데 조금 아직까지 문제가 있어요. 왜냐면 어, 신화펫을 이제 뭐 다 얻으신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도 있고, 그리고 중간에 이거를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조금 문제예요. 뭐냐면은 이제 다 아시는 것처럼 어, 요 펫 영혼석 변환을 이제 했거든요. 이게 사실 조금 문제죠. 그러니까 유저들이 아무래도 요 펫 성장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저거를 이제 교환을 하신 분들도 있는데, 갑작스럽게 이제 고대 펫이 나온다고 하니까 당황스러워밖에 없죠. 그러니까 저게 안 나온 상태에서 어 이제 뭐 시간이 흐르면 아, 고대 펫이 나오겠다 싶었는데 변환이 나와버렸으니까 아 이제는 뭐 고대 펫은 안 나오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이제 깜짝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신화펫이 조금 있으셔야지 이제 고대펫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게 어떻게 이제 어 확정 속고 이게 지금 이제 보시면은 신화펫 같은 경우에 세 개까지 채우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확정으로 나오는데 고대펫은 어떻게 이제 확정으로 나올지 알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세나 사 주년 이제 공식 방송에서 조금 나올 것 같은데, 그때도 요거 이제 세 마리로 했다가 요 오진창 먹어가지고 이게 말이 되냐 그래서 이것도 두 마리로 줄이고, 이것도 원래 합성 횟수도 이제 오 회였다가 그것도 삼 회로 줄였거든요. 근데 어, 이건 또 이제 고대펫이고 신화펫이 또 재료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더더욱 이거는 좀 줄일 필요가 있잖아요. 저 개인적으로는 고대펫을 할 거면은 이제 어, 합성 확정 성공은 그냥 바로 되는 걸로, 그러니까 합성을 하면 바로 되는 걸로 하되 신화펫을 세 마리 넣는 거 정도로, 신화펫 세 마리 정도로 해가지고 어, 얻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이 드는데, 거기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죠. 이제 돈을 더 뽑아 먹으려면 사실 신화펫 세 마리로 확정으로 고대펫을 얻는 거는 그쪽에서는 조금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유저 입장에서는 이제 아무튼 중간에 약간 통수 아닌 통수를 맞았잖아요. 펫 영혼석 변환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요거 때문이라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나와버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가지고 웬만하면 부담이 좀 덜 되는 상황 속에서 저거를 좀 고대펫을 업데이트를 해주면 좋겠는데, 요즘 같으면은 또 느낌이 싸해요.
원래는 이제 피디님이 바뀌고 나서 좀 이렇게 잘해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좀 보기가 좋았었는데 요즘에 다시 또 이제 스탠드가 좀 바뀐 것 같아요. 돈을 약간 뜯어 먹어야겠다라는 <laughs> 스탠드로 바뀐 것 같아가지고 약간 그게 걱정이 되고, 그게 또 고대펫이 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과연 어떻게 될지. 그래서 현재로서는 아무튼 이제 고대펫 나오는 건 확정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준비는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준비 중에 이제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게 펫 영혼석 변화, 이거 절대로 하시면 안 되겠죠. 고대펫 대비해야 되니까. 그리고 이제 뭐 신화펫도 조금 준비해 놓으시면 좋고, 저도 원래 예전에는 요거 이제 티켓을 항상 샀거든요. 펫 소환 요거, 요거를 샀었는데 지금 스텝업 자체 이 티켓을 전혀 안 사고 있어요. 근데 이제는 요것도 조금 구매를 해야 될까. 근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가성비 상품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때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요 이제 스텝업 소환 티켓도 최대한 조금 존버를 하-, 해놓으셔야지 이제, 어, 나왔을 때 이제 아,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고대펫을 좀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저도 저 같은 경우 요거를 되게 많이 <laughs> 모아놨어요. 펫조가 천칠백 개가 됐네요. 어, 어, 아무튼 간에 이렇게 이제 모아둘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모으셔가지고 고대펫이 나왔을 때 어떻게 보면 좀 한 방에 뽑으셨으면 좋겠고, 저도 좀 한 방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그냥 한 방에 나오는 걸로, 그러니까 합성하면은 바로 한 방에 뜨게끔 만들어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간에 고대펫이 이제 나온다고 해서 이야기해드렸으니까요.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